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을 통해서 상식을 뛰어넘는 믿음이란 제목으로 주의 뜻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생활하시면서 마중물이라는 표현을 들어보셨는지요? 마중물. 요즘에는 이것을 정치하는 사람들이 많이 사용을 해요. 하지만 이것은 사실 그 어떤 형식적인 의미보다는 그것이 사람들의 그 목을 얼마나 시원하게 채워주는 도구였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마 젊은 분들은 실생활과 잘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그게 뭔가 <laughs> 할 거예요. 어, 그 혹시 이거 보셨어요? 이렇게 물을 부으면서 이렇게 펌핑을 하면 물이 나오는 거. 네. 저는 그걸 직접 경험했습니다. 이러니까 <laughs> 또 연세가 대학인데 <laughs> 저 유년 시절이에요. 네. 그래봤자 유년 시절인데 그 유년 시절에 그 시골에는 집들이 따닥따닥 붙어 있어요. 그래서 공동 우물이라고 그래서 중간에 이제 우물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막 새마을 운동 막 이런 거 하면서 이 펌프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한 바가지 물을 이렇게 부으면서 이거를 펌프질을 하면 속에 있는 물들이 막 빨려서 올라와요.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요. 그 물이. 그게 마중물이거든요. 거기서 나오는 물이 마중물인데, 그러면 왜 마중물인가? 요거, 요, 이 단어를 잘라서 마중, 우리가 언제 쓰죠? 마중 나간다 그러잖아요. 손님 마중 나간다. 네. 물을 마중하는 물. 그래서 마중물이에요. 이 한 바가지 물이 다른 물을 끌어올리는 거죠. 이 한 바가지 물이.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마중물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생명의 주님이 우리에게 마중물 되셔서 그 깊은 곳에 있는 모든 은혜들을 다 끄집어내셔서 우리를 풍성하게 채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 세상을 바라보면 희망보다는 절망할 수밖에 없는 일들을 우리가 자주 경험하고 낙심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 생명을 주시는 그 하나님, 마중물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꼭 붙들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신해야 합니다. 다니엘은 멸망당한 이스라엘에게 바로 그런 마중물 같은 존재였어요. 그러나 사람들은 그의 존재를 알지 못했고요. 깨닫지도 못했습니다. 단지 이렇게 노예로 끌려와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라는 처참한 신세 한탄밖에는 표현할 것이 없었죠.
현상 자체에만 몰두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니엘은요, 시작부터 알고 있었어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한 방법이다. 그걸 다니엘은 깨닫고 있었습니다. 비록 십오 세 어린 나이에 적국의 인질과 같은 신세가 되었지만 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붙들고 계신다는 믿음을 절대로 놓지 않았어요. 비씨 육백오 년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이렇게 처참하게 보시다시피 예루살렘이 멸망을 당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기대할 수 없는 절망스러운 상태였어요. 오늘 본문을 보시면 바로 이러한 때에 하나님의 역사는 새롭게 시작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첫 찬양 불렀듯이 우리 시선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 이전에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게 되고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신할 수 있죠. 다니엘이라는 이 이름 안에는요, 하나님은 심판하시다 라는 뜻이 들어있어요. 지금 길거리 걷다 보면 다니엘들이 많아요. <laughs> 근데 아마 이 뜻을 알면 조금 놀랄 거예요. 하나님은 심판자이시다. 그러면 왜 바벨론 사람들은 이 다니엘과 같은 어린 소년들을 잡아갔을까? 오늘 본문 문맥인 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왕은 시종들의 우두머리인 환관장 아스부나스라는 사람을 시켜서 이스라엘 왕족과 귀족 출신들의 소년들을 볼모로 선별해서 데려갑니다. 그래서 왕이 먹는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 즉 왕의 모든 지원을 받아서 삼 년 동안 교육을 받게 하는 것이 그의 정치적인 책략이었고, 어, 느부갓네살의 어, 어떤 자기 나라로 복속, 완전히 문화까지도 복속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계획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브레이크가 걸리잖아요. 여러분, 다니엘, 유대인들은 그 당시에 어, 무엇을 먹지 않았습니까? 그 율법에서 거절하고 있는 것들을 우상숭배하는, 그래서 우상숭배 그 바쳤던 제물들, 그것들을 고스란히 가져와서 또 먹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이 이 소년들에게는 전혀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문화 충격인 것이죠. 자, 그러, 그렇기 때문에 이 다니엘이 그것을 거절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고스란히 겪어야 했던 고통의 원인이 뭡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했고 우상에 절을 했던 그들의 죄에 있었죠.
하나님을 버리고 가나안의 풍요와 쾌락을 선택한 죄, 그리고 물질의 맘몬과 자신들이 즐겨하는 형상을 우상으로 만들어서 즐거워했던 것들, 오늘날과 같이 모양만 다르지 자신들이 좋아하는 걸 취하고 있잖아요, 계속. 그래서 그걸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하는 이 세대의 풍조들을 우리가 맞닥뜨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스스로는 깨닫지 못했던 백성들을 강대국의 막대기를 들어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오늘날 이 어, 한켠에서는 이런 죄악들이 범람하고 있는데 또 한켠에서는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하나님이 이방인들을 막대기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네. 환경을 막대기로 사용하시는 거고, 아는 사람들은 깨어서 경성하고 기도하며 조심해 가고 있는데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소돔과 고모라의 상태처럼 그렇게 치닫는 것을 우리가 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배경을 보면은요, 어, 육안으로만 보면은 이스라엘이 패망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어, 바벨론의 신이 이스라엘의 신을 이겼다라고 세상 사람들은 생각하고 있어요. 바벨론의 신은 마르둑이라고 하는 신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마르둑이 봐라 너희 여호와를 이겼다라고 그들은 공공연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다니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난의 풀무 속에 던지셨다라고 그는 기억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불렀던 예전의 찬양들 중에 보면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라는 찬양이 있어요. 삼 절에 보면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네, 주를 보낸 하나님 사랑, 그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갈보리의 구속의 사랑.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사람들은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사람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분이 왜 고집스럽게 십자가의 길을 가셨는지, 또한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구속의 방법이 꼭 이 방법밖에는 없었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얼마 전에 한 신학자가 어떤 일반 유튜브 채널의 게스트로 나와서 이제 일문일답 하는 걸 제가 봤습니다. 그런데 어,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아직, 아직까지도 어떤 부분은 이해할 수가 없어서 계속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만약에 어떤 신앙인들이 얼핏 들으면 교회를 대표하는 자리일 수도 있는데 왜 저렇게 확신 없는 이야기를 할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어요. 하지만 그게 진실한 표현이죠. 우리의 적은 소견으로, 우리의 짧은 지식으로 그 광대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다 알 수 있습니까? 알 수 없어요. 우리는 단지 그분이 은혜를 주셔서 믿어지는 거고 확신 가운데 서기 때문에 말씀의 눈이 띄어지고 계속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마다 말씀이 하나씩 새롭게 깨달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순종하는 것이고요.
참 어, 진실한 어, 표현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했고요. 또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수긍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믿음이 아니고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우리에게 각자에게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상식을 뛰어넘는 믿음이에요. 성령의 영감을 받아서 이 예언서를 기록한 인물은 다니엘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일을 만들어 나갔던 이 다니엘은 나이가 고작 열다섯 살이었어요. 열다섯 살인데 그가 하는 행동들을 보십시오. 얼마나 정확하고 도전적입니까? 그죠? 다니엘은 거친 세상 속에 던져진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으로 우리는 투영하고 오늘 말씀을 대해야 합니다. 보세요. 다니엘과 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그 자리에 끌려온 곳이고요. 그들에게는 선택의 조건이 없었어요. 그들이 주는 대로 행해야 됐습니다. 그들이 하자는 대로 순종해야 했던 것이죠. 일방적인 지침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에 왕이 제공하는 음식을 먹고 마시면서 공부해야 했지만 이것이 다니엘에게는 큰 도전이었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의 도전인 거예요. 네. 계속해서 이제 더 노골적으로 우리들 앞에 많은 도전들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우리가 그것을 해석하고 그것을 헤쳐나갈 것인가는 우리 몫입니다. 오늘 팔 절을 보시면은 다니엘이 왜 그렇게 밖에는 할 수 없었는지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많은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나눴던 것들이 그 내용들이에요. 네, 받아들일 수 없는, 도저히 더러워서 그걸 수용할 수 없는 그런 문제들이 있었기 때문에 환관장에게는 간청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기선 선택권이 없기 때문에 어떤 방향으로든 직진, 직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나는 못 먹습니다. 날 죽이시오. 뭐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그냥 순종하면서 끌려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다니엘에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그 지혜로 제안을 하는 겁니다. 지금 역으로 제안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일까요? 무엇이 앞서서 선행되었습니까? 조금 전에 팔 절 읽었잖아요. 맨 먼저 다니엘이 어떻게 했다고요? 뜻을 정하여. 마음으로 확신하고 뜻을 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액션이 나간 거죠. 그 다음에 환관장에게 구했더니 하나님께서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더하신지라. 하나님은 이 어린 다니엘의 중심을 보셨습니다. 그가 감당할 수 있는 상황을 이미 만들어 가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어떤 일이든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뜻을 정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뜻을 정하는 것 너무 중요해요. 우리 꿈꾸는 교회가 세워질 때도 뜻을 정해야 되고, 여러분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큰 일들을 맡기실 텐데, 그것이 내게 짐이 아니라 부담이 아니라 기꺼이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러한 나의 귀중한 사명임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도록 여러분 뜻을 정해야 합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했기 때문에 그 다음 일들이 하나하나 단추가 잘 맞춰지듯이 그렇게 풀려져 나갔던 것이죠. 하지만 그런 상대방에게 그들이 전혀 경험하지 못했던 내 삶을, 내 생각을, 내 믿음을 일방적으로 꺼내놓는다고 해서 그들이 상대방이 쉽게 포용하고 받아들일까요? 아니요 라고 우리는 고개를 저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인간적인 생각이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상황을 뛰어넘는 반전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삶 속에서 맺어야만 할 믿음의 열매인 것이죠. 요즘 한창 캐나다엔 급변하는 이 이민 정책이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저희 가정이 영주권을 굉장히 늦게 받았습니다. 십팔 년 만에 받았어요. 영주권을. 네, 레전, 레전드입니다. <laughs> 근데 영주권 받기 전에 영주권이 없어서 어느 날 큰딸에게 문제가 생겼어요. 고등학교를 졸업했는데 이제 요베이 대학교에는 이제 원서를 집어넣는데 기간은 얼마 없는데 거기서 증명서를 받아야, 아, 합격이면 합격이다, 이게 연락이 와야 증명서를 가지고 비자를 신청해야 하는 거예요. 근데 시간은 지금 한 달하고 조금 더 남, 남은 상태입니다.
어떻게 했겠어요? <laughs> 어떻게 했겠어요? 그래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집사님. <laughs> 거기서 제가 삼 일 금식을 하면서 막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안 됩니다. 이게 아빠 책임이잖아요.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기도밖에는 없어요. 기도를 했는데 기도 끝나자마자 연락이 왔어요. 합격됐다고. 근데 하나 고개를 넘었는데 또 하나가 있는 거예요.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잖아요. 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 구월 첫 주부터 이제 등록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비자를 지금 신청하면 이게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이제 그쪽 관련 일 하시는 어떤 집사님께 제가 물어봤어요. 어, 지금 이제 넣었는데 얼마 만에 나올까요? 물어봤더니 아, 요즘에 굉장히 또 정책이 바뀌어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희한하게도 그분이 그런 말을 하는데 제가 들으면서 마음속으로는 사 주 만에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laughs> 얘기를 했어요. 속으로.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나왔어요. 사 주 만에 나왔어요. 에이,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걸 기적이라고 지금 고백해요. 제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면서 이런 고비들이 순간순간 너무 많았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기도할 수밖에 없으니까 뭐 물질이 있겠습니까? 제가 누구를 의지할 수 있는 뭐 건덕지가 없잖아요. 그냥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왜 이루어 주십니까? 이곳에 서 있는 목적이 분명하잖아요, 저는. 이곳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 이때까지 살아왔고, 나는 아직 알지 못하지만 꿈꾸는 교회가 세워질지도 저는 몰랐던 상태고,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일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것이 기적이고 또 한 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제게 확인시켜 주신, 저는 그게 증명서라고 저는 지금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제 개인적인 믿음의 확신이었던 것입니다. 무기력하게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사방이 다 막혀도, 여러분 홍해를 보십시오. 그 성경에는 그게 자세히 나오진 않지만 앞은 홍해고 양쪽은 산맥이었어요. 양쪽엔 험준한 산들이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지금 병거를 몰고서 막 지축을 뒤흔들면서 지금 오는 거예요. 그러면 사면 초가잖아요, 지금. 이 상황에서 분명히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합니까? 모세가 지팡이를 들어서 물을 내리칩니다. 그러니까 물 가운데 길이 생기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요, 사람들의 상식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주변에서 자꾸만 막 흐려놔요. 믿는 사람들조차도 에이, 내가 경험했는데 그거 아니야 라고 옆에서 자꾸 브레이크를 거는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개인에게 주신 믿음의 확신이 있다면 그 확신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응답을 기다리면서 계속해서 견디는 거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세요. 왜요? 하나님을 증거하게 하시기 위해서. 아까 그 신학자의 말처럼 우리의 지식은 짧아서 완전하게 이해할 수는 없지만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경험케 하심으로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아멘이라고 인정할 수 있는 자리에 세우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상식선에서 현실의 상황으로 보면 포기할 수밖에 없는 문제들이 많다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도 확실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붙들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환관장은 왕이 주는 음식을 먹지 않기로 다니엘의 제안을 받았지만, 그러나 한편으로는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 왕명을 받든 이 자신에게 문제가 생길 것은 뻔한 일이고 목이 달아날 거예요. 다니엘과 그 친구들의 몸 상태는 불보듯이 뻔하게 안 좋아질 텐데 걱정이 태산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믿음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십 일을 제한하잖아요. 십 일 동안 한번 우리의 모습을 지켜보십시오 라고 제안을 합니다. 십이 절, 십삼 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아멘. 아멘. 이런 다니엘의 행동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서 결심했던 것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 문맥을 쭉 읽어보세요. 하나님이 그를 찾아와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다니엘이 믿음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가 어떤 결론을 낼지, 그가 어떤 걸 선택할지 그의 몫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가 어떻게 행하는지를 보고 계신 겁니다. 그가 믿음의 선택을 했을 때 하나님이 이제 그 뒤에서 움직이시는 그걸 우리가 아까 목도했잖아요. 여러분, 그의 믿음으로 행동한 열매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열흘이 지났어요. 환관장이 그들을 보니까 어떻게 변했습니까? 얼굴이 아름답고 살이 더욱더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던 다른 소년들보다도 더 좋아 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만큼은 지정된 음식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다른 채소만 그들에게 공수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과 그 친구들이 읽고 공부하는 책마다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고요. 다니엘에게는 앞으로 크게 사용하시기 위해서 꿈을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능력까지 허락하셨다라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과연 무엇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였던 것입니까? 온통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한 사람들로 가득 찬 곳에서 마치 소돔과 고모라 성 속에 수많은 죄인들 속에 섞여 있던 그 롯과 같이, 여러분, 그런 곳에서 율법을 지키기로 결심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삶의 현장에서 날마다 경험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사사기 육 장 이십오 절 이후의 말씀에는요, 기드온이 바알의 제단을 헐며 아세라상을 찍습니다. 열 명의 종들과 함께 밤에, 낮에는 자신 없으니까 사람들의 눈총 때문에 밤에 도끼를 들고 아세라상을 찍어요. 찍어서 다 쓰러뜨리고 그 다음에 바알의 제단을 허물어 버립니다. 정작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몰려왔을 때는 그가 그렇게 자신 있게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몰려왔을 때는 다시 공포가 밀려오는 거예요. 이게 인간입니다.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때 기드온이 승리를 확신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사인을 부탁합니다. 뭡니까? 하나님, 죄송하지만 여기 양털 뭉치가 있는데 새벽에 이 양털 뭉치만 이슬이 푹 젖게 하시고 땅은 마르게 해주세요. 부탁입니다. 다음날 어떻게 됩니까? 정말 그대로 행하셨어요. 하나님, 죄송한데 한 번만 더요. 이번엔 반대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 기드온에게 다 하자는 대로 다 행해 주셨어요. 여러분, 무엇을 보신 것입니까? 중심을 본 거잖아요. 그가 하나님을 부인해서 그런 건 아니에요. 단지 어, 우리는 그렇잖아요. 신앙생활할 때 O 아니면 X. 그죠? 그래서 사람들을 함부로 O 아니면 X로 정죄하잖아요. 이게 정답이다라고 얘기하고 내가 경험한 게 제일이라고 밀어붙일 때도 많잖아요. 근데 그 중간에 있는 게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 기드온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못 믿겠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부인하겠다는 게 아니라 지금 내 마음 상태는 너무 지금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하나님, 제가 담대하게 설 수 있도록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그렇게 매달린 거죠. 하나님은 다 들어주셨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나아가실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보여주시고 만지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우리가 분별해야 합니다.
우리는 상식과 믿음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세상은 상식으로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우리 주변의 모든 상황들이 상식선에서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우리에게 자꾸만 제시하지만 우리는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믿는다면 먼저 하나님께 묻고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먼저 하나님의 생각이 이게 옳은 것인가, 하나님의 앞에서 내가 옳은 판단을 하고 있는 것인가 라는 것을 숙고한 후에 그 다음에 우리가 믿음으로 행해야 한다는 것이죠. 양털에만 이슬이 젖어 있는 것이 가능합니까? 그 광야 속에 하늘에서 사십 년 동안 매일 아침마다 만나가 쌓인다는 게 이게 믿어지는 일입니까? 그들은 기적을 매일매일 경험하니까 기적으로 여기질 않았어요. 우리는 매일매일 기적을 경험하며 살아요, 지금. 그, 그 감사의 제목들을 한번 적어보세요. 몇 개가 되는지. 근데 이걸 우리가 숫자를 헤아리지 않으니까 기적을 경험하면서도 매일 불평하고 우리가 매일 좌절하고 낙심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기적 속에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여호와를 인정하는 방법으로 상식선에서 신앙생활을 하지 말고 믿음으로 하나님 오늘 새롭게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라 라고 하나님 오늘 말씀하세요. 다니엘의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그걸 확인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만약 내게 주어진 일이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그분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면 담대하게 주저하지 말고 우리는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아멘. 같이 한번 다시 읽을까요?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아멘. 우리 안에 성령의 감동을 주신 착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걸 거절하면 안 돼요. 순종은 즉각적으로 해야 되는 것이 순종이지, 한 걸음 물러서 가지고 한번 생각한 후에 순종하는 건 순종일까요? 아닐까요? 그건 순종이 아니에요. 오늘 말씀하셨는데 그걸 즉시로 행하는 것이 순종입니다. 뒤에서 한참 생각한 후에 하나님 이것 좀 하고요. 하나님 이것 준비된 다음에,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마음을 주시면 바로 행하는 것이 순종인 것입니다. 오늘 상식을 뛰어넘는 믿음, 오늘 이 세대에 우리에게 그것을 원하십니다. 세상은 그걸 보길 원하고요. 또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교인들이 그것을 경험하지 못하니까 오늘 실족하는 거고 오늘 세상에 맞서서 싸울 때마다 넘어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해야 할 것은 하나님, 상식을 뛰어넘는 믿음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